안녕하세요. 똑똑한 학습 코칭의 김지영입니다. 저희가 지금 몇 영상 계속해서 그 메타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 있는데, 오늘은 좀 아이들에 대한 메타인지가 아니라 부모에 대한 메타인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부모로서 메타인지가 있으신가요? 네, 이 질문만 받으면 내가 메타인지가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 좀 판단하기가 어려우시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영상에서 부모님들에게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볼 텐데요. 스스로 그 질문에 답을 하시면서 내가 이 질문에 답을 잘할 수 있나 못할 수 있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이런 질문이에요. 평소에 이런 질문을 잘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부모로서 좀 메타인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땐 이런 질문을 자주 던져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질문은 나는 어떤 부모인가? 그리고 나는 어떤 부모가 되고 싶은가? 그리고 이 두 가지의 간극이 얼마나 큰가? 그 간극을 무엇이 그 간극을 만들고 있는가? 지금 제가 여러 가지 질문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현재 나는 어떤 부모인가? 내가 되고 싶은 부모는 어떤 부모인가? 근데 이 둘 사이의 간극이 얼마나 큰가? 이 간극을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네, 어려운 질문이죠. 네. 사실 이 질문을 우리가 자주 던지면서 아이들을 키워야 하는데 이 질문을 던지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이 질문을 안 던질까요? 네, 이 질문을 던지다 보면 마음이 아프기 때문이죠. 네, 나는 사실 이런 부모가 되고 싶은데 현재는 이런 모습이야. 근데 이 간극을 보는 것 자체가 사실 마음이 아프잖아요. 네, 그래서 일부러 우리가 회피하고 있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메타인지를 갖는다는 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해상도를 높인다는 거예요. 근데 해상도가 높은 TV가 잘 보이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단점이 있죠. 뭐가 있나요? 해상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막 잡티, 주름 이런 것들까지 너무 잘 보여요. 그래서 때로는 그게 불편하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질문을 던져보는 것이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나에 대한 해상도를 높여가는 그런 질문입니다. 우리가 아까 제가 질문 중에 하나가 이 간극이 얼마나 큰가, 그리고 그 간극을 만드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했어요. 이런 질문을 제가 부모님들에게 던져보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나는 이런 부모가 되고 싶어. 따뜻한 부모 또는 아이들에게 격려해주고 아이들을 존중해주는 부모가 되고 싶은데 실상에서 내가 그 아이들에게 하는 말이나 또는 아이들에게 하는 행동 자체가 그것과 되게 다른 것이 튀어나올 때가 많다 라는 얘기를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도 내가 원래는 이런 부모가 되고 싶은데 자꾸 말이나 행동이 그렇게 안 나가요 라고 느껴지시면 이제 우리가 다시 또 메타인지적으로 생각해 봐야겠죠. 왜 그럴까? 왜 자꾸 나의 생각과 행동이 내가 원래 바라던 것과 다르게 나갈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제가 한번 이유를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텐데 여러분들의 이유가 어떤 건지 한번 파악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내 마음, 내가 아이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마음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어떤 그 단어 또는 표현력이 나는 서툴어서 그런 것 같다. 네. 많은 아버님들의 경우 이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나는 아이에게 사실 이렇게 말하고 싶었던 것이 아닌데, 네, 말이 자꾸 내 마음과 다르게 튀어나가는 경우, 근데 좀 어떤 어휘력이나 표현력이 좀 부족해서 따뜻함을 전달하는 말들 자체가 좀 어려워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왜 내 마음이 행동과 다르게 나갈까라고 했을 때 또 두 번째로 많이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내가 지금 어떤 내 감정에 휩싸여 있는 경우, 예를 들어서 우리가 화가 나 있는 경우라던가 내 자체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경우는 그 표현을 제대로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우리가 부모로서 항상 내가 항상 좋은 상태에 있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편안하지 않으면 내 마음과 다르게 그 말과 행동이 나가는 경우가 있는 거죠. 자, 세 번째 이유는 뭐냐면 내가 지금 어떤 눈앞에 닥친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앞서서, 그래서 아이가 어떤 잘못을 했다. 그러면 그 아이를 꾸짖고자 하는 마음이 지금 더 먼저 나가는 거예요. 그 문제 해결에 대한 마음이 먼저 나가다 보니까 내가 원래 의도하지 않았던 말이나 행동을 하게 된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 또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이제 부모님들이 들으시면서 과연 나는 어떨 때 내가 의도하지 않은 말과 행동이 나가서 내가 후회하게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고요. 실제로 만약에 내가 아까 나는 어휘나 표현이 서툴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이제 학습의 문제로 해결되는 거지만 두 번째, 세 번째처럼 어떤 감정에 휩싸여서 혹은 문제 해결하고자 하는 마음에 휩싸여서 내가 그것이 안 된다라고 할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은 멈춤을 훈련하시는 겁니다. 네. 메타인지를 훈련하는 또 방법 중에 자주 추천하는 방법이 멈춤이에요. 멈춤. 네, 우리가 자꾸 멈추지 않고 무언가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내 의도와 다른 행동이 나가는 거거든요. 내 의도와 다른 말이 나가거나. 그래서 아이들이 원래 공부를 할 때도 책을 펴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그 책을 펴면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문제를 풀거나 또는 숙제를 하거나 이렇게 하는데 메타인지 훈련이 되어 있는 아이들은 일단 책을 펴고 멈춰요. 잠깐. 네, 잠깐 멈춰서 생각을 합니다. 오늘 내가 해야 할 게 뭐지?
내가 오늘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해야 하지? 그리고 내가 이걸 하는 데 있어서 뭐를 고려해 봐야 되지? 언제까지 끝내야 되지? 이런 먼저 생각들을 하고 시작을 한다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면서 아이들을 훈육하거나 또 아이들과 대화를 할 때 이렇게 한번 멈춰보는 것. 멈춰서 뭘 생각해야 되냐? 지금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뭐지? 지금 내가 아이를 훈육하는 데 있어서 나의 진짜 의도가 뭐지? 라는 걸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멈춤으로 인해서 내가 지금 말하려고 하는 것, 내가 하려고 하는 게 무엇인가의 의도를 명확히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가 부모로서 메타인지를 키우기 위해서 해야 할 것도 있고요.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아까 얘기했던 내 말과 내 행동과 내 원래 하고자 했던 마음 사이의 갭을 줄여나가실 수 있고, 그래야지만 우리가 자꾸 느끼는 죄책감으로부터 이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제가 메타인지 관련해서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 이런 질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우리 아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메타인지가 뭐였나요? 생각에 대한 생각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상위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우리 아이는 이런 장점이 있어, 이런 단점이 있어, 이럴 때 예뻐 보여, 이럴 때 미워, 여러 가지 우리 아이의 좋은 점은 보고 우리 아이의 나쁜 점은 보고 다 생각해 보셔도 돼요. 그러니까 내가 우리 아이에 대해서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지라는 걸 한번 메타인지적으로 생각해 보시고요. 여기서 멈추시면 안 되고 이제 두 번째로 가지셔야 될 질문이 뭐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생각이 나의 행동 또는 아이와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제 내가 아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를 이렇게 바라보실 수 있으면요. 이 생각이 나의 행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바라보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는 우리 아이의 장점이 이거라고 생각하고 우리 아이의 단점이 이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나는 어떤 행동을 보통 하고 있냐면 우리 아이가 내가 좋아하는 행동을 하면 칭찬을 엄청 많이 해주고 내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면 엄청 이 아이를 비난하는 행동을 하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나를 바라본다는 거죠. 아, 내가 이렇게 하고 있었구나 평소에. 그리고 또 내가 이 행동, 내가 아이에게 가지고 있는 행동, 예를 들어서 나는 우리 아이가 계속 어렸을 때부터 얘는 너무 키우기 어려운 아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 아이가 뭔가 조금이라도 불편한 행동을 할 때마다 아, 역시 우리 아이는 키우기 힘들어. 자꾸 이런 생각을 강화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또는 여러분들이 우리 아이가 나는 우리 아이가 내성적이고 소극적인 아이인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시면 자꾸 그 생각에 갇혀서 뭔가 이 아이가 도전해보고 뭔가 적극적으로 해봐야 될 기회를 일부러 안 주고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지금 이런 것들이 다 메타인지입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지? 이 생각이 나의 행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지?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위에서 누가 나를 관찰하듯 한번 바라보시는 거죠. 네. 그러면서 아, 내 생각이 이렇게 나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구나를 알아차리시는 게 좋고요. 그렇다면 이거를 뭔가 좀 더 긍정적으로 바꿔보려면 내가 어떤 전략을 써야 될까까지 생각하는 것이 이제 메타인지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자, 세 번째, 또 이제 이 질문도 상당히 중요한 질문인데요. 또 어떤 질문을 던져보시면 좋냐 하면, 나는 부모로서의 나에 대해서 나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라는 것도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나에 대해서, 부모로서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 만약에 1부터 10까지 나한테 점수를 준다. 그럼 나는 나한테 몇 점 정도를 줄까? 부모로서의 나에 대한 점수를 몇 점 정도 줄까? 왜 그 점수를 주었을까? 네. 어떤 점은 만족스럽고 어떤 점은 만족스럽지 않은가? 라는 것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생각이, 나는 이런 부모야 라는 생각이 또 내가 아이를 양육하는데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 라는 것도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실제로 많은 부모님들을 만나서 대화를 나눠보면 부모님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감정이 있어요. 부모로서 나를 생각할 때 가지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감정, 바로 죄책감입니다. 혹은 미안함이에요. 뭔가 내가 아이를 잘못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좋은 부모가 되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라는 이런 죄책감, 미안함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죄책감이나 미안한 감정은 결국은 나의 행동에 영향을 주게 된다는 거죠. 내가 아이에게 죄책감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맞벌이 부부예요. 그래서 아이에게 신경을 많이 못 써주고 있고 아이와 많이 놀아주고 있지 않아요. 이 감정이 분명히 어딘가의 행동에서 드러나게 돼요. 예를 들어서 아이에게 너무 허용적이 된다거나, 아이가 내가 죄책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이가 뭔가 해달라고 하면 내가 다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된다거나, 또는 내가 좋은 부모가 아닌 것 같아요 라는 죄책감을 가지고 있어서 되게 막무가내로 많은 부모교육 책, 많은 부모교육의 영상, 교육들을 막 듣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다이어트에 실패한 사람들이 허겁지겁 무언가를 먹듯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감정을 바라보시면 그것이 분명히 나의 행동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 물론 긍정적인 영향도 있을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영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여러분들이 바라보실 수 있는 게 메타인지가 있는 부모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런 것들을 내가 바라보는 게 불편하고 또 자꾸 바라볼수록 불편한 마음들이 올라와서 하기 싫으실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메타인지를 높여서 내가 어떤 부모지, 내가 아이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지, 그것이 나의 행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지 라는 것을 바라보시는 메타인지를 키울수록 여러분들도 아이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의 성공적인 학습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우리가 학습의 메타인지가 엄청 큰 영향을 미치는 것처럼 여러분의 양육에도 이런 메타인지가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면서 오늘의 질문들을 한번 돌아가서 다시 한번 이렇게 곱씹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부모로서 나는 메타인지가 있는가라는 질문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봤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메타인지와 관련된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